반갑습니다. 트럭파는김프로 시합입니다. 이 차량은 한국쓰리축 차량으로 적재함 길이 3m 70cm. 3m 70cm가 나오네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한국 쓰리축에서 18년도에 출고되었습니다. 휀다 교체 없고요. 문짝 볼트, 자, 풀림 없습니다. 현재 키로수 11만 2천 킬로. 자, 엔진 소리 좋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전화. 자, 후방 카메라 선까지 빼놨는데 카메라는 전차주가 가져갔네요. 아쉽게도. 예. 본넷 열어보겠습니다. 자, 봉고는 위로 팔딱 열립니다. 위로 팔딱 열리죠. 앞에 사고가 있으면 전판넬을 가려야 되겠죠. 자, 여기 볼트 풀림 흔적이 있나 없나를 확인하시면 풀림 흔적이 없죠. 자, 마찬가지 휀다 볼트 풀림 자국 없고, 문짝 풀림 흔적이 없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적재함 깨끗하게 도색, 전체적으로 도색은 깔끔하게 세차처럼 완료해놨죠. 한국쓰리축 롱바디 차량으로. 자, 프레임 요 앞쪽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길이 축 연장을 한국쓰리축은 아주 튼튼하게 잘 해놓죠. 축 연장을 했고, 그래서 차체 길이가 90cm 정도 더 길어진 3m 70cm가 나올 수 있습니다. 롱바디 맛집 트럭파는김프로 대길자동차 상사로 오십시오. 트럭파는김프로. 살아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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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지기네. 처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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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지기. 아.
자, 이게 딱, 이게, 자, 이마의 두께에서 요게 갈비고 이게 닭고기다.
와, 처지기네. 와. 어우.
야, 이거는 아웃백이다.
아씨, 아웃백 비교하지 마라. 아웃백 쓰레기다.
아니, 왔구만. 아들 촬영 잘하잖아.
야, 진짜 무슨 만화에 나오는 고기 먹는 것 같다. 그냥?
상경이랑 내랑 내가 토마호크 한번 하자 이래갖고.
뜨거더라, 씨발. 뜨거, 뜨거, 씨발.
와, 처지기.
뜨거.
처지, 처지, 처지.